인간은 진화와 더불어 유전자를 후대에 전달해왔습니다. 멘델의 우성과 열성의 법칙이 그 대표적인 학설입니다. 그런데 요즘 장난말로 외모로만 우성과 열성을 나누곤 합니다. 높은 코, 사슴같이 큰 눈, 귀여운 보조개는 우성일까요? 뽀글뽀글 곱슬머리, 커다란 광대뼈는 열성일까요? 한 가지 재미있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최고의 우성과 최악의 열성이 만나면 그 결과는 과연?
막둥아, 밥 먹자.
응? 아, 그거 내 건데.
<laughs> 조금만 더 만드시지. <laughs>
아빠, 난 열성이야, 우성이야?
응? 어, 우리 막내는 착하니까.
야, <clears throat> 열정 우성? 너는 찌질이야, 왕따.
지가 왕따인 주제.
아, 왜 이래? 자기가 못생겨놓고.
왕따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우봉이는 학교에서 문제 없는 거지?
에이, 몰라.
아, 참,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네 피씨를 보니까 동영상 있더라? 기적의 케이크컵? 이웃 누나의 외출? 뭐라고? 그래서 아빠가 지웠어.
아, 진짜! 아빠! 아빠, 그거 왜 봐! 아, 그거, 그거 왜 지워? 야, 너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남은 얘기할게. 얘기하고 줄게. 우봉아, 우봉아, 밥 먹자. 우봉아, 우봉아.
야, 작작해라, 어?
<laughs> 우리 형 진짜 웃기다.
아우, 아우, 우리 마부 오징어가 질겨서 그렇구나. 할매가 줄게.
아, 할머니 더럽게! 할머니 그게 아니라, 어?
더러워? 너도 내가 이렇게 키웠는데.
할머니 그게 아니라, 어? 얘 너 혼자 못 씹어, 어? 할머니, 할머니 밥, 밥, 밥 드셔 빨리, 어? 아, 나도 그- 나도 그럼 하나 씹어줘. 어? 씹어주면 될 거 아니야.
밥 먹고.
아유, 진짜.
난 왜 엄마가 없어? 나도 엄마 있었으면 좋겠다.
먹자.
아, 할머니 진짜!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
아침도 이렇게 외식을 하시는군요.
<laughs> 그럼요. 늘 이렇게 세모녀가 수다를 떨면서요. 늘? <laughs> 늘. 뷰리맘 독자들에게 이런 말을 전하고 싶네요. 에스테틱 대표로서 외모뿐만 아니라 삶 자체를 가꾼다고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오늘 약속 있는 거 알지? 늦지 말고.
네. 엄마, 저 기말 성적 받았는데 일 등.
그래? 잘했네? 난 이따 늦을 수도 있으니까 둘이 만나서 같이 오든가.
아니에요.
알아서 갈게요.
아침부터 웬일이야?
어.
지윤 씨, 사랑이 모닝콜입니다.
아, 그 특강 선생 별로라니까.
나 오늘 바빠.
엄마들한테 말해서 자르자.
바쁘다고. 안 돼.
응. 그냥 시간 맞춰 와요, 엄마.
지들 멋대로 그냥. 네 동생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너 너 너 너 너.
지금 식사 중이니까 끊어요.
짜잔! 아침 인사해야지.
사랑해요.
사랑한다, 한다. 사랑해. 사랑합니다. 사랑한단다. 자, 구호를 외쳐야지. 사랑, 믿음, 화목.
믿음. 화목.
오케이. 아, 참. <laughs> 우리 맏딸 오늘 면접 잘 보고. 매번 떨어지는 이유를 잘 모르겠단 말이야. 성격도 좋아, 얼굴도 멀쩡하구만.
아이,
아, 보면 몰라.
<laughs>
얼굴이 못생겨서 그러는 거잖아.
조겠지?
아, 딸내미, 딸내미, 딸내미. 화목, 화목, 화목. 아참, 아빠가 줄 게 있는데. 상품권.
뭔 거야?
<laughs> 아, 아는 사람이 줬는데 <laughs> 피부 마사지라도 받고 가라고.
아유, 됐어. 받으면 뭐해.
나는 나는 늙어서 피부가 썩은 홍어인데 그, 괜찮다네. 어, 얼굴에 검버섯이 막 나는데 그래도 그니까 피부 관리 안 받아도 돼.
<laughs> 아유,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같이 받으셔야죠. <laughs> 자, 저녁 약속 잊지 말고 맛있는 거 먹자.
아유, 저 집은 맨날 시끄러워. 큰딸은 아직 취직도 못했다면서. 그래, 아직 취직도 못했대. 맞아. 아이고, 저 누가 데려가겠어, 누가. 아이고, 나 같아도 데려가 안 쓰겠다.
맞아.
아유.
그래서 전 이 회사의 영업 일 위를 온몸으로 사수하고 싶습니다.
두 분 말씀 잘 들었고요. 음.
여리봉 씨는
저도 온몸으로 이 회사를 위해서 열...
그 질문이 아니고
굳이 그 몸으로 할 필요까지는. 음. 화학 전공이면 연구직으로 지원 안 하고 왜 영업직으로 지원했죠?
아, 그, 그게 그쪽에서 떨어져서.
그래도 영업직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요즘 외모도 자기 관리인 거 아시죠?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이야. 오 초도 안 추. 셔틀께서 속도 업그레이드 하셨네.
어, 그럼 이제 가도 되지? <laughs>
야, 빵. 내 것도.
야, 그건 좀 내가 너네 셔틀이지. <laughs>
빵 얘가 맨날 내 다리 힐끔힐끔 쳐다본다.
야, 빵.
알았어, 크림빵으로.
수행평가 과제 모레까지 할까?
네! 아니요. 내일까지 할 수 있어요.
그래? 그럼 그러자. 반장이 나서서 그러자는데. 자율학습 잘하고. 하긴 왠지 모르지만 내 조용하단 말이야. 반장 교무실로.
네.
미, 미, 미안해.
괜찮니? 야, 괜찮니? 아, 일어나봐. 아유. 아유. 괜찮니?
아, 네, 괜찮아요, 선생님.
조심 좀 하지.
아, 괜찮아?
괜찮아요, 선배님.
<laughs> 어, 아, 다행이다. 어. 아, 내 빵. 아, 이거 마지막 하나 남은 건데.
야, 너 빵이지? 빵 셔틀.
어, 어. 근데 왜 갑자기 반말을? 야.
야, 빵! 너 왜 이제 와?
야, 빵이 왜 이래?
뭐야? 너 미쳤냐? 너 뭐해? 뭐 안 줘? 야! 아, 미쳤나 이게? 나 진짜 무슨 해봤어.
어.
우리 딸 면접 어떻게 됐어?
그게 또 떨어졌어.
그, 어, 그래? 아이, 괜, 괜찮, 괜찮아. <laughs> 따, 딴 데 알아보지 뭐. <laughs> 근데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야. 우리 딸 성격도 좋아, 외모도 뭐, 어, 그 정도면 남들한테 안 뒤처지지?
아씨, 아빠는 진짜 내 외모 괜찮다고 좀 하지 마!
어, 왜, 왜?
아니야, 나 그 관리 받으러 왔어.
할머니는?
응, 지금 오고 계셔. 끊어, 아빠. 이따 봐.
흠. 막봉아, 누나가 또 면접에서 떨어졌다네.
아, 팀장님, 수업 준비됐어요.
음. 선생님, 오늘도 우리 청소년 문화센터의 멋진 수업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아자.
자.
<laughs> 막봉아, 아빠는 수업 들어갈 테니까 아빠 방에서 기다려.
응, 아빠.
오케이. 어, yo man. <laughs> Peace, brother. <laughs> 난 너희들이랑 이렇게 소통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단다. <laughs>
네. 네네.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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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아, 그래요?
어, 이번 팩도 정말 별로다. 아,
엄마 통화 중이잖아. 네? <laughs> 네. 네네, 그럼요. 다시 통화하죠. 네.
아, 정말 전번 팩도 별로고. 아니, 프랑스제를 좀 써줘야 어떻게 그냥 얼굴이 그냥 세느강 물 흐르듯 쭈르륵 피부가 흐를 텐데. 아, 정말.
세느강 오염돼서 더러워, 엄마. 그리고 그건 스페셜 코스야.
어머, 그럼 나도 스페셜로 좀 한번 해보자. 원장 딸 좀 덕 좀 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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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너 지금 내 말 듣는 거야? 내 말 무시하는 거야?
저녁 약속 늦지 마, 엄마.
하여간에 하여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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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비싸요?
가지고 온 티켓은 기초 코스고요. 기본 코스는 해야 효과가 있어요. 보통 다들 그렇게 하세요.
어고, 그 돈이면 콩, 콩, 콩나물이 몇 봉지인데 나, 나, 난 안 할란다.
어? 그거 저렴한 코스인데? 스페셜이나 골드는 그 가격 두 배인데도 많이들 하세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아가씨, 아니 선생님, 이, 이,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공짜예요?
아, 아, 네, 그럼요. 네, 하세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예, 예. 어우, 나, 어, 그냥 스페셜 코스로 좀 바꿔줘 봐봐. 응?
상담 중이잖아요, 할머니. 좀만 기다리세요.
너 지금 네 엄마처럼 나 무시하는 거야, 뭐야? 아, 예. 에스테틱이 얼마나 별로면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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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사람들이 다 어, 맘마미아.
우 실장님, 한영 화장품에서 오셨는데요. 네네. 그럼 저렴한 걸로 하셔야 되겠네요. 저렴한 걸로.
아, 아 할게요. 그 뭐야 아까 스페셜인지 골드인지 뭔지 뭐 그거 할게요.
정말요? 부담되실 텐데.
아, 한다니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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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 너라도 받아. 내가 좀 보태줄게.
어머, 어머, 아니 누가 길가에다 교양물 없이 이렇게 껌을 버리면 어떡해. 어머 어머, 이 구두가 이게 얼마짜린데. 아,
내가 이런 산다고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김 감독. 어, 그래, 오래간만이야. 아이고. 어? 어, 잠깐만. 정신 좀 차리고 다니세요. 아유, 정신.
아이고, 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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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돈!
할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저 오토바이 사장님, 저 택시, 택시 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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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좀 빨리 따라와 주세요.
아, 도대, 도대체 무슨 일인데?
내 돈!
타세요, 타세요. 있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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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돈, 빨리요, 빨리요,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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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오, 오, 아, 오.
이게 뭐야? 수분 수치가 너무 낮네? 아, 각질 때문이구나. 음, 피부 상태가 완전 남자 사십 대네? 아니, 피지가 왜 이렇게 많어? 오, 기름기 완전 장렬이다. 유전이다, 유전. 어머머머머, 모공 크기 봐. 달분하고? 에스에프 영화 같아. 어, 신기해, 신기해. <laughs> 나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어이없네. 사람 대놓고 무시하고 말이야. 진짜 재수없는 여자야.
아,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 예. 아, 제가 좀 전에 진짜 웃긴 거 봤거든요. 새로운 고객님이신데 나이가 스물여섯인데 완전 노안인 거 있죠? 피부 각질이 장난 아니에요. 저 그런 거 처음 봤어요.
네?
고객님처럼 꾸준히 관리를 받아오신 게 아니라 이런 게 처음인가 봐요. 아니, 모공 크기가 이따만해요.
뭐라고요?
모공이 이따만하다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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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노안이다! 어? 내, 내가, 내가 지금 노안이다! 씨!
아, 아, 아 그렇네. 아, 죄송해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아, 근데 아, 이거 팩한 거 어, 너무 아깝다.
카드 결제한 거 환불해주세요, 당장.
기초 팩한 건 안 되는데. 그건 받으셨잖아요.
해줘요! 사람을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해놓고선.
이분 환불해주세요. 나 집안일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어디 가요?
환불해 준다잖아요.
당장 사과해요, 정식으로.
아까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아, 어디 가요?
어! 어! 내 신상! 어! 어! 그쪽 진짜 진상인 거 알아요?
그, 그쪽이 먼저 막말했잖아요.
가방은 됐어요. 어차피 그쪽에서 물어주지도 못할 거니까. 아, 정말 컴플렉스 있나 왜 저래.
뭐, 사람도 구분 못하고 말도 막 하고, 어? 그쪽 진짜 무개념인 거 알아요?
뭐야? 아.
수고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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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머니, 근데 무슨 일로?
그, 그 노인네가 내 돈 천 원을 가져갔어요. 구두바닥에 돈을 철썩 붙여서 가져갔다고요.
예?
돈! 돈!
하지 마. 하지 마.
야, 저런 개!
아, 아빠! 너 승질내려고 그러지.
아, 어, 어, 아, 알았어.
아빠 진짜 운전만 하면 다른 사람 되더라. 진짜, 진짜.
저런, 아, 나, 아, 어.
울퉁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아, 맘대로 좀 말려봐, 빨리.
아, 왜 다들 나한테만 그래? 아, 네가 해.
네가 이게 진짜 죽을라고.
새콤달콤 양귀비
씨. 너 진짜 너 학교에서 뭔 일 당했지, 어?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이게 식구들한테 괜히 짜증이야.
조용, 조용, 조용.
어, 나 오줌 마려.
네가 면접 떨어지고 나한테 화풀이야.
아, 나 오줌 마려. 여기에 싼다. 어, 왜 이렇게 앞에 작은 거야? 아, 오줌 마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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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오줌 마려. 화장실 어디야?
어, 사랑, 사랑.
아, 페트병 줘. 거기다가라도 오줌 싸게.
네, 엄마. 가고 있어요. 알아서 오겠죠. 음, 알았어요.
할머니? 내가 왜? 할머니! 어디쯤이세요?
도착했어, 나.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어머, 이, 이놈이 왜 이래? 아우. 이 노인네가 그냥 미쳤나 그냥? Oh my God. 아니 그깟 천 원 때문에 아니 하루 종일 따라다녔다니. 아우 지질이 궁사. 아우 no no. 여긴 왜 또 따라 들어와요?
식당에 물어보니까 우리 사위가 예약한 방이 여기라고.
뭐요? 아니 우리 딸이 예약한 룸인데 무슨 소리예요?
사위가 예약한 방.
안 돼, 안 돼. 가족 모임 있어서 어쩔 수 없다니까. 못 가.
할머니.
응.
어? 아줌마, 여기 물이랑 메뉴판 좀요.
뭐야?
어? 아까 그 노안분하고?
이 여자 끝까지! 뭐, 뭐야 여기 아빠 예약한 룸이잖아. 할머니 앉아.
응, 응.
뭐야?
그 아빠 주차 중이니까. 어?
아빠. 오셨어요? 아, 아, 좀, 어, 와, 와. 저기, 음, 어, <laughs> 이, 이렇게 모이자고 한 건 <laughs> 그, 그래, 그래서 음, 우리 결혼하기로
결혼하기로 했어.
어머, 뭐야? 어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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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미쳤니?
Sugar, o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Honey, oh sugar, sugar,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I just can't believe the loveliness of loving you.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I just can't believe the wonder of this feeling too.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Oh sugar, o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Oh honey, oh sugar, sugar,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When I kissed you, girl, I knew how sweet
그래서 드디어 아빠와 엄마는 결혼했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모두들 행복했다. 우리 가족 만세!
아니, 할머니가 그 아줌마 진짜 시엄마리도 아닌데 아, 잘해 주겠냐고.
누가 죽은 전처장모를 모시겠어? 구박하고 쫓아내도 할 말 없다.
왔어요?
이거 이 층에 갖다 주면 되죠?
이쪽, 이쪽. 아, 옷장이 안 열리겠는데요?
이거 전 장모님이 쓰신 건데.
아, 너무 낡았다.
쭈그렁 망구가 쓰던 물건 찝찝할 수도 있겠지.
장, 장모님.
집주인이 싫다는데 버려야지.
그럼 다시 올려다 놓을게요.
잘 부탁해, 룸메이트.
공평하게 반반씩 나눠 쓰는 게
그게 왜 공평해? 난 짐이 많고 그쪽은 짐이 없잖아.
왜 반말하세요?
동갑이잖아.
종벌레 들끓을 것 같은데.
내다 버릴게. 어.
물건이고 사람이고 낡으면 쓸모없는 거지.
어, 어, 나 어떡해. 어. 아이씨.
사니까 안 돼요 사니까.
아, 찾았다. 아, 땀난다. 아.
닥치고 패밀리.
부터 다 가족이야. 불만이 있던지 말던지 닥치고 패밀리.